두들즈 코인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유빈입니다. 두들즈 코인이 약 20% 가까이 급등이 나오면서 현재 여기서 추가 상승이 가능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오늘 홀더님들 영상 정말 잘 클릭하셨고 다시 눌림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세력들과 함께 수익 볼 수 있으니까 오늘 전략 꼭 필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두들즈 코인 같은 경우 제가 어제도 촬영을 하면서 10월 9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죠. 수이 재단에서 매집할 시나리오를 포착해서 이 밈코인 차기 대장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절대 늦은 게 아니라 현재 홀더님들이 저와 함께 매집을 했다면 중요 매물대를 넘는 걸 보고 한 번 더 끌고 나가자고 설명을 드렸죠. 저희는 12%에서 한 번 매도를 진행을 했고 다시 한 번 더 눌림 타점을 통해서 비중을 채운다고 어제 영상을 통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1시간봉을 보여드리자면 1시간봉 보시면 고점에서 내려오는 하락 추세가 반전이 되고 추세가 반전이 되면서 어떻게 했죠? 의미 있는 가격대를 한번 달성을 해줬다라는 거예요. 현재 중요한 매물대에서 횡보를 통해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시나리오를 우리는 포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진행을 했고 저항대에서 한번 매도, 중요 매물대에서 한번 오니까 흐름 자체를 지켜주는 걸 보고 불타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수익 자체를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중요한 변곡 구간에 좀 위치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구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도 지속적으로 횡보를 하면서 세력들이 매물대를 쌓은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을 어떻게 소화하면서 가격 자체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이 요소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제가 이 가격대를 설명을 드리자면 18.2원 구간 돌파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구간을 돌파하고 안착을 해줘야 우리가 신고가까지 끌고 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신고가까지 얼마나 열려 있냐면 약 37% 가까이 열려 있는데 현재 두들즈 코인 같은 경우 수이 생태계로 만들어진 전용 밈코인으로서 과거의 밈코인들과 좀 다른 색다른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다는 게 가장 큰 핵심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현재 수이 재단에서 좀 본격적으로 밀고 있고 또 수이 생태계에서 밈코인 생태계를 독점으로 수혜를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빠질 수 없는 코인 중 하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현재 18.2원 만약에 돌파하고 안착하지 못하게 되면 저희는 16.4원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어떻게 안착을 하는지 지지를 받고 추가 상승이 가능한지 알려드릴 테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코인을 혼자 하다 보면 여러분들 답답하고 어려울 게 많으시죠? 지금 장이 우리가 종목 선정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하고 있는데요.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두 아니면 행운의 숫자 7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두들즈 코인 여러분들께 타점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꽉 붙잡아서 저와 함께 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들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기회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리고 제가 중요한 내용도 한 가지 전달을 드리자면 지금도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 제가 이 퍼치 펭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고 많은 분들이 이 전략 브리핑 받아가셨어요. 제가 당시에 이 19-B라는 증권 번호를 보고 퍼치 펭귄의 ETF 성공 확률이 더욱 커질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죠. 그래서 6월 30일에 퍼치 펭귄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보시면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약 224%나 상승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이 이런 기회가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전략 브리핑을 보면 이제 8월 23일 크로노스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 외신 사이트에서 트럼프 재단이 크립토닷컴과 디지털 자산을 계획하겠다라는 이런 정보를 앞선 덕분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당시 트위터 사이트를 보면 트럼프 미디어 크립토닷컴과 크로우 자금고를 구축하기 위해서 64억 2천만 달러의 규모를 설립할 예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로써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이 8월 23일 날 크로노스 브리핑 받아가셨고 당시 가격이 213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213원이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150%가 넘는 강한 상승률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코인 시장이 차트를 잘 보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런 정보들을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유튜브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많은 분들이 24시간 차트 보고 하기 굉장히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이 무료 브리핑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어디까지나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우리가 연말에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코인 종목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 문자 발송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전략 브리핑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렇게 차트적으로도 분석 내용을 설명드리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만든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세력들의 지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왼쪽 같은 경우 이 하이퍼 리쿼드라는 세력들의 지갑을 통해서 현재 어떤 포지션을 취했는지 여기서 우리가 알트코인 매수와 매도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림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이 거래들이 이 코인 같은 경우 함께 매집을 했는지 아니면 차익 매물이 나왔는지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 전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갑 분석 알림 서비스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 현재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 참여자 수가 130명 정도 됩니다. 총 인원 300명까지 받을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함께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문자 서비스와 함께 텔레그램 소통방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8월 18일에도 이 텔레그램 소통방 안에서 굵직한 일정들이 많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우리가 어느 정도 챙겨놓자. 이 시장 자체가 길게 끌고 가는 장이 아니라 세력들이 갑작스럽게 하방으로 꽂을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관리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안에서도 우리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코인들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23% 가까이 상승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8월 24일 퀀텀 코인 또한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37% 가까이 상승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료 브리핑과 함께 정확한 타점을 공유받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아니면 궁금하신 코인 종목 저에게 문자 발송 보내주시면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어디까지나 100% 무료고 일절 가점 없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아직 문자를 보내기 좀 고민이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옆에서 이 파트너로서 차근차근 이 신뢰를 쌓아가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고 이 설명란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더보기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이렇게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이 링크를 참고하시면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실 수 있으니까 이 내용도 함께 체크해 주세요. 우리가 보통 9월달과 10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 하락장이 찾아오곤 하는데요. 비트코인의 하락으로 인해서 이 알트코인들이 조정이 나왔을 때 저희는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놓쳐서는 안 되고, 보시면 이렇게 하락이 찾아오고 난 뒤에 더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보통 이 10월달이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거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퍼지 펭귄과 크로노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 더 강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회에 저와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